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6장 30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아멘. 오늘 말씀은 굉장히 극단적인 상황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도둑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도둑질을 합니다. 근데 도둑질을 하는 이유가 뭐였냐면 너무 배가 고파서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나중에 잡히게 되면 여러분은 그 도둑을 어떻게 바라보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에서도 그 사람을 완벽한 악인으로 몰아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후반절에 보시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라고 나와 있죠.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런 굉장히 극단적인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러고 나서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말씀에서도 그 도둑을 멸시하지는 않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지만 그 도둑질이 잘한 일이다 이러면서 옹호하는 발언을 볼 수도 없습니다. 생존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한 일은 측은히 바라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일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 사람의 상황이라는 것이 그 사람이 지은 죄를 변호해 줄지언정 죄를 없게 하지는 못한다는 말로 보여집니다. 하물며 이렇게 오늘 말씀에서 얘기해 주는 것처럼 인간적으로라도 이해해 줄 수 있는 이유가 있는 죄에 있어서도 그렇게 단호하게 죄는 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이 전혀 <laughs> 없는 진짜 죄들을 성경이 어떻게 바라보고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오늘 말씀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제 자신의 죄를 한번 돌아봅니다. 어떠한 변명의 여지도 없이 죄를 짓고 또 죄뿐만 아니라 모자람과 실수를 저지르는 제 이 모자란 모습을 봅니다. 모르고도 그러하지만 알면서도 온전히 벗어나지 못하는 이 스스로의 연약함을 다시금 깨닫는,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다시금 구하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오늘 하루인 것 같습니다.